수도사의 숨결, 넘실대는 이곳이 바로 사랑의 산실. 광야의 바람, 옷깃을 풀어헤쳐도 하늘거리는 뜨거운 가슴의 고백. 어둠을 녹이며 잔잔한 발라드로 봄날을 부르는 싱그런 매듭을 만든다. 폭풍우 지나고 나면 더 푸른 호수 약속하며 새끼손가락 잡고 끝까지 다람질 할 거야. 참 좋은 그대, 사랑이 부르니까. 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 사랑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또 한 번 새 힘을 얻어서 나는 살아갈 수 있다라고 하는 그 고백입니다. 작년 몇 월 달인지는 모르겠지만 썼던 시를 택했습니다. 살아갈 수 있는 그 희망이, 살아갈 수 있는 힘을, 기운을 차릴 수 있는 것은 내 안에 뭔가 삶의 의미가 있는데 그 의미 때문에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저는 그 의미를, 이 세상에서의 삶의 의미를, 물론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속에서 사-, 나를 사랑하시는 그 하나님은 가장 기본적인 것이지만 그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 세상에서 주신 또 하나의 그 놀라운 선물, 바로 사랑이라고 하는 선물. 그 사랑을 붙잡고 사랑을 노래하며 사랑을, 사랑의 시를 쓰면서 또 그 사랑이 약속하고 있는 그 내일을 향하여 힘차게 기쁨을 가지고 달려나갈 수 있다라고 하는 이러한 마음을 가지고 시를 썼습니다. 마지막 부분에 사랑이 부르니까, 참 좋은 그대, 사랑이 부르니까. 무엇보다 오늘 우리에게 이 자리에서 참 좋은 나의 주님, 참 좋은 나의 전부이신 주님이 나를 불러주시니까 우리는 너무 행복한 사람들입니다. 그렇죠? 행복하시죠? 별로 안 행복한 것 같아요. 나만 행복한가? <clears throat> 행복하시죠? 네. 자, 한번 따라합시다. 비전을 품고. 여러분, 우리가 신명기 삼십사 장에 보면은요, 모세가 이제 죽어요. 모세가 죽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위해서 며칠 동안을 애곡을 합니까? 네. 삼십 일 동안을 애곡을 해요. 뭐 쉬운 얘기로 하면은 삼십 일 동안 애곡을 했다. 슬피 울며 곡을 했다 이 말인데, 우리가 이제 저런 초상집에 가보면 옛날에는 아이고 아이고 하다가 손님이 없을 때는 가만히 있다가 손님이 이제 조문객이 딱 오면 또 아이고 아이고 이렇게 합니다. 그죠? 사-, 근데 사실 그거는 애곡이라고 말할 수는 없는 거죠. 그냥 그거는 우리가 이제 어떤 형식, 형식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위해서 삼십 일 동안 애곡을 했다. 정말 슬픈 마음, 비통한 마음을 가지고 추모하는 마음을 가지고 울면서 모세를 기렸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니, 죽은 사람을 위해서 삼십 일 동안 뭐 울고 불고 땅을 친다고 해, 해봤자 그게 모세에게, 모세에게 무슨 도움이 되겠어요? 살아있는 사람들이 죽은 사람을 위해서 삼십 일 동안 울고 불고 한다고 해서 죽은 사람한테 뭐 그게 무슨 뭐가 가요? 없어요. 아무것도 없어요. 도움 되는 거 아무것도 없죠. 그럼 따지고 보면 왜 우는 거예요? 왜 울고 불고 땅을 치고 통곡하는 거예요? 왜 그래요? 쉬운 얘기로 하면 이제 모세가 죽었기 때문에, 우리들을 책임지고 우리를 이끌었던 모세가 죽었기 때문에 아이고 이제 우리는 참 난감하다. 이거 큰일 났다. 우리 어떻게 해야 되지? 자기 자신들이 너무 슬프고 안타깝고 한심해가지고 안타까워서 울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모세의 죽음은 크나큰 충격이 아닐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또 크나큰 국가적으로도 큰 손실이에요. 위대한 지도자를 잃어버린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끄집어냈습니다. 광야 생활 사십 년 내내 그들을 인도한 위대한 지도자란 말이에요. 또 앞으로도 이스라엘 자손을 이끌어 능히 가나안을 정복할 만한 능력이 있는 아주 탁월한 지도자 모세였단 말이죠. 이런 모세, 자기들이 정말 찰떡같이 믿고 있었던 그 지도자 모세가 죽었으니 백성들은 지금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답답할 수밖에 없어요. 슬플 수밖에 없어요. 놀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할 수 있는 게 뭐예요? 할 수 있는 거 우는 것밖에 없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러한 모세를 위한 애곡이 이제 모세의 뒤를 이어서 여호수아라고 하는 새로운 인물, 새로운 지도자가 세워졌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제대로 될까라고 하는 의구심을 품을 수도 있습니다. 여전히 여호수아 자신도 부족한 사람이고 또 모세와 같은 그런 힘 있는 능력을 가지고 백성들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자질이 있는 사람이 아니란 말이죠. 참 모세를 따라갈 수 없는 좀 모자람이 많은 그런 여호수아였단 말이죠. 여호수아 자신도 굉장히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백성들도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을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달랐어요. 사실 여러분, 뭐 출애굽이니 또 광야 생활 사십 년 이 놀라운 모든 일들은 모세가 이룬 것이 아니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이 하신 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생각은 사람이 중요한 게 아니다. 내가 일을 한다. 내가. 내가 한다. 너희들은 그저 믿고 따라오면 된다.
모세는 하나님께 의해서 사용된 도구에 불과한 거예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예요. 여호수아도 부족하지만 능력이 없지만 오직 하나님만을 믿고 신뢰하는 그 믿음 가지고 나아가면은 여호수아 역시 모세가 이루었던 그 놀라운 일들을 여호수아도 하나님을 통하여서 이룰 수 있다는 사실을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우리들이 내리는 결론이 뭡니까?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결론은 이거예요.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다르다. 다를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인정해야 되는 거예요. 이걸 염두에 둬야 돼요. 언제든 내 생각을 뒤로 미룰 수 있는 자가 돼야 돼요, 우리는. 내 생각을 뒤로 미룰 수 있는 사람이 되어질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거예요. 내가 뭘 할 수 있다? 내가 한다? 나 때문이다? 나 아니면 안 된다? 하나님은 절대 그런 자를 통해서 역사하지 않으세요. 나는 할 수 없지만, 나는 부족하지만, 나는 가진 것이 없지만, 나는 너무너무 모자라지만 내 뒤에 계시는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실 때 나는 할 수 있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생각을 언제나 먼저 하는, 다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이루신다라고 하는 이 생각을 품어서 언제나 승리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이 슬픔에 잠긴 이스라엘 백성들을 일으키기 위해서 먼저 누구를 일으켜요? 여호수아를 일으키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 지금 슬픔과 절망 가운데 빠져있는 이스라엘을 보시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먼저 붙드신 게 아니에요. 먼저 누구를 붙들어요? 여호수아를 붙드셨어요. 여호수아를 먼저 붙드셔서 일으키세요. 그리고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여호수아야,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으로 더불어서 일어나서 이 요단을 건너가라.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게 중요한 의미가 담겨있는 말씀이에요. 지도자가 먼저 일어나야 따르는 사람들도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교회가, 목사가, 또 가정에서는 부모가, 그죠? 먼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먼저 하나님께 붙들린 바 되어야 됩니다. 그럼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일으키시기 위해서 주신 말씀이 뭐예요?
그것은 머지않아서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여호수아 자신과 이스라엘의 모습이었어요. 하나님께서는 이 비전을 보여주시면서 여호수아를 일으켜 세워주신 거예요. 이때 하나님께서 딱 두 가지 말씀하세요. 이 두 가지만 오늘 함께 나누고 오늘 돌아가시면 됩니다. 자, 저는 매 주일 길게 말씀 안 드리죠. 여러분 항상 두 가지만 말씀드려요. 그리고 두 가지도 많다 생각하면 한 가지로 줄여서 말씀을 드립니다. 오늘 두 가지만 여러분 간단하게 기억하고 돌아가시면 오늘 교회 나오신, 예배 드리러 나오신 보람이 있는 거예요. 물론 예배 드리는 자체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가장 큰 보람이고 기쁨이지만, 거기다 금상첨화로 말씀까지 해주시고 우리에게 약속 주셔서 우리에게 귀한 비전의 말씀을 주시기 때문에 더 행복한 거죠. 그 하나가 뭐냐? 가나안 땅을 지금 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언제요? 지금. 가나안 땅을 지금 주겠다. 지금. 자, 이 절 말씀 여러분 보세요. 이 절 말씀 보세요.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자, 여러분 보시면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그랬습니다. 여기 보면 주는, 내가 주는 그 땅, 주는 그 땅이죠. 에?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 이것을 여러분 뭐 여러분 국어 시간에 어, 시제에 대해서 많이 배워서 알겠지만은 이것이 문법적으로 보면 시제가 여러분 뭐예요? 시제. 시제. 여기 지금 주는, 주는 그 땅. 여기 주는이 시제가 뭐예요? 네? 현재 분사형이에요. 여러분 여기서 이 주는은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을 지금 막 주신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예요. 여러분 보세요. 천지만물이 다 하나님의 것인데 하나님께서 주시고자 하실 때 주시고자 하는 그 하나님의 의지를 어느 누가 막을 수 있겠어요? 아무것도 걸림이 될 수 없어요. 걸림돌이 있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은 지금 여호수아에게 능히 가나안을 주실 수 있는 그 나를 믿고 그 땅을 취할 것을 바라보라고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육 절에서는 조금 더 강하게 표현하고 있죠. 육 절에서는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하나님은 여호수아야말로 이스라엘 자손으로 하여금 그 땅을 상속받도록 할 사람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성경은 이 번역하기를 이거를 이렇게 번역하고 있어요. 이 백성에게 땅을 나누어 줄 사람은 바로 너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이 백성에게 나누어 줄 사람이 너다. 자, 여러분, 오늘 여호수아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이 약속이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여러분들, 나에게 주시는 약속으로 받아들이시기를 축복합니다. 한번 따라합시다. 이 백성에게 나누어 줄 사람은 바로 나다. 나다. 바로 나다. 다 같이 힘차게 바로 나다. 여러분, 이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나아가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 백성에게 복을 줄 사람이란 말이에요. 여러분들은요. 나는 이 세상에 하나님이 주신 약속하신 그 복을 나누어 줄 사람들이란 말이에요. 얼마나 소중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지금 여호수아에게 필요한 것은 이 믿음이에요. 다른 거 아니에요. 이 믿음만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삼 절 사 절의 말씀을 주고 계신 거예요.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어떻게 했어요? 줬어요. 그렇죠? 이미 주셨어요. 사 절 말씀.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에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아직은 요단강도, 요단강도 건너지 못했지만 곧 하나님께서 이미 주신 그 땅과 그 땅의 경계를 바라보고 이제 용감하게 일어날 수 있었던 거예요. 자, 그러게 여러분, 오늘 일어서야 할 사람이 누구예요? 일어서야 할 사람이 누구예요? 나예요, 나. 여러분, 이 시대에 일어나야 될 사람은 네가 아니라 나예요, 나. 내가 일어나야 돼, 내가. 내가 일어나야 되고 우리 집이 일어나야 되고 우리 교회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하나님이 계획하신 대부흥운동은 다른 데서 일어나는 게 아니에요. 나로부터 시작되는 거예요. 한번 따라합시다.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부흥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부흥은
나로부터 시작된다. 할렐루야. 여러분들을 통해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놀라운 부흥운동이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나로 하여금 우리 가정이 일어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오늘 이 자리에 있는 저와 여러분이 먼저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일어나세요. 여러분 자꾸 넘어지지 마세요. 넘어졌다고 실망하지 마세요. 좌절하지 마세요. 우린 넘어질 수 있어요. 왜? 사람이기 때문에. 우리가 사람이 아니면 넘어지지 않죠. 하나님이라면 넘어지지 않죠. 그러나 우리는 사람이기 때문에 넘어질 수 있어요. 넘어지는 거 가지고 여러분 너무 혼내지 마세요. 넘어질 수 있어요. 얼마든지 넘어질 수 있어요. 열 번이고 백 번이고 넘어질 수 있어요. 중요한 건 뭐예요? 우리는 넘어져도 다시 일어날 수 있다는데 이게 핵심이에요. 할렐루야. 여러분, 좌절과 절망과 어둠의 터널이 있을지라도 하나님께서는 약속의 말씀을 주시면서 여호수아를 일으켜 세워주셨어요. 오늘 이 힘들고 어려운 이 시대, 여러분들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까? 여러분들의 삶 속에, 가정 가운데, 뭐 자녀들 문제, 부모님들 가운데, 학교 생활에서, 직장 생활에서 어떤 문제가 있습니까? 그 어떠한 어려움의 어둠의 터널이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 시간 나를 붙잡아 일으켜 세워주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나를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약속의 성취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마지막 두 번째로, 자, 첫 번째는 뭐라고 그랬어요? 가나안 땅을 언제 준다고요? 지금 준다라고 말씀하셨고, 두 번째는 그러면 이 가나안 땅을 얻기 위해서 우리는 어떻게 되느냐? 마음을 강하고 담대히 해야 된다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강하고 담대히 하라. 따라합시다. 강하고 담대히 하라. 예, 이거예요. 우리가 할 건 이거예요. 마음을 강하고 담대하게 갖는 거예요. 여러분, 가나안 땅은 분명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땅이에요. 주신 땅. 뭐 앞으로 주실 것이다, 주실 줄도 모른다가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으로 주신 땅이에요. 이미 하나님이 말씀으로 약속하시면서 주셨어요. 그죠? 근데 지금 실제적으로 줬어요, 안 줬어요? 지금 오늘 아침에도 우리 말씀 가운데 있잖아요. 우리들은 그리스도인의 삶은 여러분 지금 지금 이 모습 그대 이 모습대로라고 하면은 우리는 실망할 수밖에 없고 좌절할 수밖에 없죠. 그러나 그 끝날에, 하나님이 이루시는 그날에, 그죠? 하나님은 이미 그것을 바라보시고 약속으로 말씀을 하시는, 선포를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이 일을 이룰 것이기 때문에, 다 이루어 주실 것이기 때문에 한 가지 꼭 잊지 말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스라엘 자손이 아무 일을 하지 않아도 뭐 그냥 저절로 그렇다고 해서 뭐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아무 생각도 없이 손 놓고 발 놓고 멍청하게 가만히 있어도 하나님이 일을 하신다라고 하는 이런 의미는 여러분 아닙니다. 절대 오해는 하면 안 돼요. 그렇게 해도 된다라고 하면은 굳이 왜 하나님께서 마음을 강하게 해라, 담대히 해라 이 말씀도 하실 필요가 없어요. 왜? 하나님이 다 알아서 하실 건데 뭐 혼자서.
하나님이 왜 우리에게 마음을 강하게 해라, 담대히 하라라고 왜 말씀하셨느냐? 이유가 분명히 있습니다. 곧 엄청난 것을 얻을 거기 때문에 갑자기 놀라지 않도록 뭐 어? 마음을 강하게 하고 준비를 단단히 하고 있어라. 깜짝 놀라지 않도록, 심장병 걸릴 수 있으니까, 심장마비 걸릴 수 있으니까 이 얘기 아니에요. 그 땅을 차지하기까지는 수많은 전쟁이 앞으로 있을 것이다. 그러니까 그 전쟁을 대비해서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라. 이 말씀이에요, 여러분. 땅을 주셨다라고 하는 이 말씀과 땅을 취하기 위해서 전쟁을 치를 것이니까 마음을 강하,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라라고 하는 말씀은 다른 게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같은 의미예요. 중요한 사실, 하나님은 우리들의 노력과 도전을 통해서 얻은 것이야말로 진정한 성취이고 또 삶을 풍성하게 하는 것이다라고 하는 것을 하나님은 잘 알고 우리들에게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요행으로 어쩌다 보니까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렇게 됐다가 아니라 하나님의 그 도우심 가운데 열심으로 또 열정을 가지고 그 땅을 차지하기를 원하셨다라고 하는 이 사실을 우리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거저 얻는 자가 누릴 수 없는 큰 기쁨과 만족을 우리는 그 가운데서 누릴 수 있다는 얘기예요. 우리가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서 우리 현실 속에서 맞이하는, 맞닥뜨리는 그 모든 문제들, 어려움들, 어떠한 싸움의 대상이 될지 모르지만 그 앞에서 결코 우리가 기죽지 않고 넘어지지 않고 패배하지 않고 넘어져도 다시 일어나서 나아갈 수 있는 위대한 신앙의 용사들이 되기를 바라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마음 강하게, 강하게 하라, 담대히 하라, 각오되었느냐, 준비됐느냐 이 말씀이에요. 스탠바이? 스탠바이? 하나님은 오늘 여러분들에게 묻고 계시는 거예요. 스탠바이? 스탠바이? 그러면 야, ready go! 오케이 go! 가자 이겁니다. 여러분, 결코 요행을 바라지 마세요. 그 대신에 하나님을 믿고 힘써서 일해서 성취할 것을 기대하고 또 누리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큰 기쁨을 누리실 거예요. 여러분, 이 절망의 시대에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이 희망의 말씀, 비전의 말씀 붙잡고 또 남은 한 주간, 또 남은 나의 삶, 삶 가운데 가장 큰 기쁨의 사람, 비전의 사람으로 승리하며 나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